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의 주제는 좀 민감한 내용일 수는 있지만 소신 발언하도록 하겠고, 어, 정치적 색깔은 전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음, 민주당 대표에서 이제 금투세 발언이 나왔는데요. 어, 금투세 폐지 관련되어져 있는 기사가 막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또 사실의 왜곡이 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직접 라이브를 또 그 부분만 딱 편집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걷고 있습니다. 원칙을 따지면, 가치를 따지면 당연히 금투세를 개선 후에 시행하는 게 맞습니다. 물론 우리도 많은 검토를 했습니다. 면세 한도를 오천만 원에서 일억으로 올리고 손실 이연 기간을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려서 연간 일억씩 수익이 나더라도 세금을 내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라든지 장기 보유에 대한 뭐 혜택이라든지 여러 제도를 고민했습니다만, 그걸로는 도저히 이 현재 대한민국 증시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 위험성, 구조적 취약성을 해결할 수 없다, 개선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원칙과 가치에 따르면 고통이 수반되더라도 강행하는 것이 맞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너무 어렵고 또 여기에 투자하고 또 주식시장에 기대고 있는 천오백만 주식 투자자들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아쉽지만 정부 여당이 밀어붙이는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에 동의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원문 내용하고 기사 내용이 일치한다라는 걸 제가 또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제 폐지가 거의 확정된 거랑 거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하고 거의 비슷, 비슷한 것도 있고요. 그렇지 않았던 게 있다 보니까 혼동이 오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원문 기사 내용과 그 다음에 실제 라이브를 했던 내용 부분을 다 잘라가지고 핵심 내용만 이렇게 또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진짜 확정이냐 아니냐라고 하게 되면 십일월 달에 이제 열리는 법안이 통과가 되어야지만 진정한 확정입니다. 근데 이제 당 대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리고 가장 이제 여기서 뜨거웠던 인물이 한 분이 또 계시죠. 그 분이 누구입니까? 진성준 씨가 될 것 같은데, 이 진성준 씨도 마찬가지로, 어, 곧바로 저런, 어, 당대표에 따른 의견을 존중한다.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해당의 미디어에 나올 때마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 이번에도 이런 발언이 나오자마자 해당 자기의 블로그에다가 이제 글을 작성했던 내용을 또 볼 수가 있었는데요. 거기 안에서도 비슷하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도 네, 당대표의 말에 존중하고 그 거기에 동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해당에 있는 이 내용과 뭐 다른 형태로 뭐 금투세가 뭐 적용이 되거나 반영이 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무엇일까요? 예, 이제 금투세가 이때까지 이렇게까지 신경을 썼던 이유는 우리나라 세법에 있는 기준점, 기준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금투세 카테고리 안에 이제 주식하고 채권하고 코인이 이 카테고리 안에 똑같이 적용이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자체가 이제 세법에 따른 그런 추이를 좀 보게 되면 여기서도 조세 포괄적 주의라고 해가지고 예, 대부분 열거주의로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이걸 짜잘하게 계속 생길 때마다 이게 뭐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안 맞는 부분도 있고 이게 좀 안 마-, 어, 안 맞아서, 어, 원래 취지로는 금투세를 에 따른 방향적 조건이 좀 많이 변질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취지와는 좀 달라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별도의 분류과세 형태로 좀 만들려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뭐 이것저것 확인을 해보니까 졸속으로 막, 어, 좀 부족하게 또 통과시키고 하다 보니 이렇게 크게 이제 파장이 커졌고 좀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핵심은 이제 이게 폐지가 되었기, 거의 폐지 확정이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둘째 치고 이제 코인의 과세 유예가 정말 중요하겠죠. 이 코인 과세 유예는 이게 이제 팔월 달에 나왔고 시월 달에 일단 발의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 내용에서도 이제 보게 되면은 유예가 있어요. 이십칠 년도 일월 일일까지 유예를 하겠다. 한 번 더 유예를 하겠다라는 기-, 내용이 이제, 어, 해당의 이제 기재부, 기재부 입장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기재부 입장의 내용 기반을 보게 되면 어떨까요? 자, 여기에서도 기재부의 또 밑에 또 연결적 관계도와 이해관계도에 있는 그런 기관 부처를 또 보게 되면 제가, 어, 부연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이제 가상자산위원회가 새롭게 출범이 되었습니다. 근데 출범한 지 몇 개월밖에 안 됐죠. 그러면 당연히 이거 이대로 하면 누가 욕 처먹을까요? 이 사람들이 욕 처먹겠죠. 그러니까 이거 욕 처먹기 싫으니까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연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당연히 기재부에 있는 차관하고 장관도, 어, 내 모가지가 달랑달랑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 한번 이슈 타고 매스컴 타기 시작을 하면 금투세처럼 이게 이제 어, 주워 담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시기를 적절하게 맞춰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뚜렷하게 이제 출범된 지 얼-, 몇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실적 나오기에도 좀 애매하고, 그렇다 보니까는 욕먹기가 딱 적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월 달에 이제 해당의 여당에서 개정안 발의가 나오게 됩니다. 이 기재부와 부분에서 이제 이걸 많이 이야기를 했겠죠. 푸시를 했기 때문에 요거 이제 발의가 나왔는데 이것도 확정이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면 십일월 달에 이제 국회가 열려서 발의가 통과, 발의됐던 게 통과가 되어야지만 확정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거 걸쳐져 있긴 하지만 어, 거의 확정적으로 저도 이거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것도 거의 될 것 같긴 하지만 한 번 더 안정적으로 이게 진짜로 통과가 될 것인지를 확인하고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왜 이십칠 년도 때까지 유예를 하자라는 기재부의 또 다른 뭐 명문적 근거가 있는데요. 음, 명문적 근거가 없으면 아무래도 좀, 음, 입장이 난처해질 수가 있, 있잖아요. 이게, 어, 조세 포탈에 따른 그런 탈세 기구 조약 같은 게 있습니다. 세계 탈세 기구 조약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이때까지는 좀 같이, 어, 마무리를 지읍시다 라고 했던 시기가 이십칠 년도 때까지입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들먹이면서 이제 아, 요거까지 잘 정비를 한 다음에 그때 맞춰가지고 우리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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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조약에 같이 이제 가, 어, 협동해 가지고 이제 진행시키려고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십팔 년도 때부터 과세이니까 자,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진짜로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십팔 년도 때 과세니까 이번에도 또, 어, 유예를 해주겠지. 절대 없습니다. 예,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기재부가 이제 출범위원회도 만들어졌어요. 일 번. 이번에는 이제 조세 포탈 이제 세 개 그런, 어, 부분의 기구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그 기준을 맞춰가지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기본적 조건을 다 둘 다 달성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예라는 건 그 이후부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시기 돌아오기 전에 이제 가상자산 시장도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까지 방치시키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다른 측면도 하나가 더 있죠. 뭐가 있습니까? 최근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 기재부에 따른 발언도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아, 여기에, 어, 시장의 생태계 교란을 좀 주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정말이에요. 예, 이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좀 세금을 어, 내야 되는 거 아니냐, 규제가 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좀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는 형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진짜로 이게 마지막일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 이제 거래신고 의무화 추진을 한다라는 건 이제 세금을 여기에서 좀 걷어보겠다라는 취지도 이 기재부 쪽에 따른 장관 입장도 여기에서도 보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걸 한 번 더 정리를 드리는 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금투세 부분은 어, 여야 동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이거는 통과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도 곧바로 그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 동참에 환영한다 라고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뭐 제 생각을 이제 좀 이야기를 해본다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그냥 해당에 있는 민주당이 이제 국힘에 따른 취-, 부분에 자꾸 끌려다니는 걸 별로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 뭐 어떠한 정책을 내놓아도 이거는 쉽지가 않아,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마지못해 어, 동의를 했다라는 라이브 영상을 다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어, 보게 되면 그런 의도가 좀 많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이번에도 이제 뭐 여가 됐던 야가 됐던 간에 이번 법안에 얼마나 신중성 있고 검토를 좀 많이 하면서 발의를 해야 되는지 다른 측면을 좀 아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투자자들이 똑똑해졌기 때문에 금융법안 같은 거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다각도로 좀 검토를 하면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번 주가 조금 시끌시끌해요. 예, 되게 이슈가 많습니다. 보게 되면 이제 이번 주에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꽤 많이 나와, <clears throat> 나와주게 되는데요. 이번에 이제 미국 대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등등하고, 그 다음에 아, 육 일날 아, 미국, 미국의 또 기준금리 에프오엠씨 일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중국의 씨피아이 발표도 이번 주 주중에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잘 볼 필요성은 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내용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